안녕하세요. 너의 도전에 반한 스토리 너도반스입니다. 모두가 최약체라고 말한 여자 배구 대표팀, 처음부터 원팀을 외치며 도전한 여자 배구 대표팀. 여러분의 도전에 반한 스토리를 처음부터 보고 듣고 공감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정부 지원 사업은 희망리턴 패키지 추경 사업으로 소상공인이 신속하게 사업을 정리하고 안정적으로 재기를 할 수 있도록 돕는 원스톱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희망리턴 패키지에서 재기전략 부분 전문가로 참여를 하고 있지만 여자 배구팀 경기에서 선수들이 보여준 열정, 투혼, 원팀, 감동 스토리를 보니 제 역할에 대해 더욱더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업정리 컨설팅이라 어감이 좋지 않지만 새로운 도약을 위한 확실한 마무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추경사업이라 어떤 내용이 있으며 바뀐 내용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크게 세 가지 분야로 나뉘어집니다. 사업정리 컨설팅, 점포 철거비 지원, 법률 자문 및 채무조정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으로 하며 댓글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지원 사업이 필요하신 분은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세부 지원은 사업정리 컨설팅, 폐업 재기전략, 세무회계, 부동산, 직무, 직능 분야별 컨설팅 지원 통한 폐업신고 및 재기 경로 제공, 점포 철거비 지원은 점포 철거 및 원상복구 소요비용 지원입니다. 법률 자문 및 채무조정은 임대차, 신용, 노무, 가맹, 세법 등에 관한 법률 전문가의 법률 자문 및 개인 파산 및 개인회생 채무조정 지원 사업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원 절차는 과거와 달리 원스톱으로 신청이 가능해졌습니다. 처음 신청할 때 희망지원 분야를 전체 또는 일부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주의할 점은 두 개 이상의 분야를 신청할 경우 동시 신청 지원만 가능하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청 제출 서류 또한 일부 간소화되었는데요. 사업정리 컨설팅의 경우 신청서 및 개인정보 동의서, 체크리스트는 시스템에 직접 입력하고요. 소상공인 증빙서류, 사업자 등록증, 매출액, 상시근로자 확인 서류는 행정정보 공동이용 열람동의를 해주시면 제출 생략 가능합니다. 단, 상시근로자가 있는 경우 확인 서류를 별도로 제출해야 하니 이 점 잊지 마시고 그 외는 공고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점포 철거 지원입니다. 폐업 예정 또는 기폐업 소상공인, 여기서 철거 완료의 경우 폐업일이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이후인 경우에 한합니다. 사업 운영 기간이 육십 일 이상일 것, 임대차 계약으로 사업장을 운영하여 임대차 계약서 제출이 가능한 소상공인이 대상이 됩니다. 여기서 임대차 계약서가 없을 시 대체 서류도 있으니 확인하시면 됩니다. 또한 점포 철거 정산 서류에 철거 전후 비교 사진이 있어야 하니 이미 폐업하신 분들은 이 점 참고하셔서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을 참고해 주세요. 법률자문 및 채무조정입니다. 실제로 현장에 가면 임대차 계약, 채무, 신용 문제들이 있기 마련인데요. 전문적으로 도움을 주는 지원제도가 생겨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 또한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희망리턴 패키지 사업에 대한 기존 지원 이력이 있으면 지원이 불가한데요. 점포 철거비 지원, 채무조정은 생애 일 회, 사업정리 컨설팅, 법률 자문은 연 일 회이니 규정을 잘 참고하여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메달을 따지 못했지만 가능성을 보인 선수들도 있고 열심히 준비했는데 목표를 이루지 못한 선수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있었기에 올림픽 기간 행복했고 여러분의 도전 기운이 코로나 시기 어려운 소상공인에게도 전해져서 모두 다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